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타크넷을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횡보가 조금 길어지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 이것도 너무 좋은 호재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다른 생각하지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일정과 지표만 딱 보시게 된다면 스타크넷, 어, 야, 이거 한 번 이상은 현재 위치 이상으로 올라가는 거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이 모든 게 다 이번 주에 진행이 되거든요. 핵심으로 봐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덴쿤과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눈앞까지 오면서 시장에 순환매가 돌며 대부분의 종목은 최소, 최소 한 번 이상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장에서 수익을 못 봤다면 너무 아쉽잖아요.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 나왔던 종목은 뭐냐? 이십사 년 삼월 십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사 분에 스페이스 아이디 천이백 원에 천삼백팔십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페이스 아이디였냐? 이 종목이 비엔비 생태계 종목 그 안에서도 대장격의 이 생태계거든요. 그런데 이 비엔비에서 삼월 십사일 우랄 하드포크 진행한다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꾸준하게 반응 온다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그런데 이때 십일 일 기준으로 봤을 때 일정이 며칠 남았다? 사 일 정도 남았네. 거기다가 차트를 봤더니 꾸준하게 이 박스를 돌파를 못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때마침 박스 돌파를 위해서 이렇게 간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는 아, 얘는 무조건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천삼백팔십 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이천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서요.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 최소 수익으로 완료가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수익 극대화도 가능했을 것이다라는 게 두 눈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만 하더라도 천구백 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천삼백팔십 원보다도 훨씬 더 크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스페이스 아이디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이전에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앵커 삼월 칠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에 오십구 원에 육십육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는데 가격적으로 어떻게 되었다? 팔십 원 이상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지금 이 순간에도 칠십 원 언저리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마찬가지로 최소 십이 퍼센트 이상은 나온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쉬웠을 것이고요.
그러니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 나만 돈을 못 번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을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을 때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좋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하는 것 같다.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현재 스타크넷 같은 경우에는 일정이 어떻게 진행이 될 예정이죠? 십이 일 날 메인넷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십삼 일에는 이더리움 덴쿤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이후부터는 스타크넷이요, 이더리움 레이어 투 중에서도 점유율 top 포 안에 들어가는 생태계거든요. 덴쿤의 핵심은 수수료의 구십 퍼센트 급감이에요. 그러면 사업이 잘 되는 부분 때문에 어? 조정이 나오더라도 또 한 번 이렇게 올라가는 환경이 보여줄 수 있겠네. 이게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는 이 관련 일정 때문에라도 단타하는 거 생각을 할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이 수수료라는 친구 때문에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지만 솔직하게 이것만 꾸준하게 살펴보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지금 홀딩을 하고 한 번 더 올라가는 건 노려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이 타이밍에서 본격 상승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지표가 뭐가 있는지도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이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 생태계가 점유율을 얼만큼 차지하는지 보려면 티브이엘, 이 디파이 데이터를 보면 되는데, 현재 스타크넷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고점에서 버틴다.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이 관련 일정 맞춰서 여기서 갑자기 튀어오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아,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거 하나 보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둔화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아, 현재 위치가 고점이구나, 조정 조금 나올 수밖에 없겠다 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걸 통해 가지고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도 확인을 한 거예요. 그럼 이걸 정리해 보도록 하면은 일, 십이 일에 호재 하나, 십삼 일에 호재 하나, 그럼 이 이 일이라는 시간 동안에는 그냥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노려보자. 그리고 두 번째, 현 상황에서 매집이 계속되는 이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 이것도 티브이엘이랑 이 영향 받아갖고 커플링으로 움직이는 것이기에 티브이엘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가 고점인데 이게 이렇게 둔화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여기가 매도 타점이다. 그러면 막 추세적인 부분을 봐도 괜찮지만은 요 팁을 하나 보고서 이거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요것만 보더라도 편안하게 여러분들은 고점을 잡아갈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완전히 머리 꼭대기에선 매도 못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것만 하더라도 최소한 어깨에선 매도해서 우리가 흔히 많이 듣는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이거는 완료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지금 핵심이 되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해서 잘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역시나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제가 말하는 거랑 직접 행동하는 거랑은 약간 결이 다르다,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나 더 도움을 드릴까 하는데 방식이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안내 드릴 거냐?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스타크넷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죠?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 남겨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뭐냐면은 뭐니 뭐니 하더라도 어차피 일정은 바뀌지 않을 거예요. 그럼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게 될 거란 말이죠. 그때 매도 타점 훨씬 수월하게 보는 거. 티비엘 말씀을 드렸지만 이 안에도 디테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거 쉽게 보시라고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건 취향껏 보시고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그렇게 해서 만족스럽게 마무리까지 짓게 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진짜 안 올라가는 종목이 없죠. 근데 내 종목만 조금 지루하다. 그러면 사람인 이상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 제가 또 그런 건 보고 있을 수 없기에 안내드립니다. 뭐? 오늘의 코인. 자, 최근에 어떠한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단타에 도움을 드렸냐면, 자, 이십사 년 삼월 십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사 분에 스페이스 아이디 천이백 원에 천삼백팔십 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스페이스 아이디 이 종목이었냐? 얘가 태생이 비엔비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 종목이고 바이낸스에서도 꾸준하게 밀어주고 있는 생태계거든요. 그런데 비엔비에서 삼월 십사일에 우랄 하드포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어? 호재? 사 일밖에 안 남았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밖에 없었던 것이고, 자, 그런 상황에서 차트를 한번 보게 된다면 어? 야, 때마침 위에 있는 저항을 돌파하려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호재 있겠다, 차트 괜찮겠다, 안 들어가기가 이상했던 거고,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 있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천삼백팔십 원 그대로 돌파를 하면서 이천백 원까지 쭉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고, 끌고 갔다면 이 정도의 수익 극대화가 추가적으로 가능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천구백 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목표로 했던 가격 이상은 수월하게 정리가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스페이스 아이디만 있었던 건 아니죠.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삼월 칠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에 앵커 오십구 원에 육십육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걸어놨던 부분 그 이상 올라가면서 가격적으로 팔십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육십육 원 걸어만 놨더라도 이 종목도 십이 퍼센트가 최소치로 나오게 된 것이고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 가능했었던 것이죠. 그러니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 나 혼자만 돈을 못 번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되실 것 같은데, 자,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려야겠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 한번 확인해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을 때 그때 한번 같이 움직여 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잘 마무리까지 짓게 됐다, 너 덕분에 편안하게 매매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